시애틀 평통협의회가 통일 골든벨을 지난 20일 토요일 오후 3시부터 코엠티비 공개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 대회에는 중고등학생 34명이 신청했으나 당일 알래스카에서 날아온 학생까지 총 28명이 참석해 열띤 경연을 벌였습니다. 이 자리에는 김성훈 평통 회장 외 많은 평통 위원들이 참석해 행사를 도왔으며 학생들의 뜨거운 열기에 탈락하는 학생이 적어 시험 시간이 길어지기도 했습니다. 골든벨에 참가한 학생들은 평통에서 박명래 위원이 준비한 연옥색 티셔츠와 베이지색 모자를 쓰고 켈리 유 선생의 문제를 읽자마자 답을 써내려가는 열의를 보였습니다. 부모들이 앉아있는 쪽에도 답변을 볼수 있도록 배려하자 학부형들은 모두 맞는 대답을 적는 학생들을 보고 박수를 치며 뿌듯해했습니다. 참가한 학생들의 열의와 남북 통일에 관한 지식은 일 세대들이 보기에도 놀랄 정도로 높아 한국의 통일과 장래에 희망이 보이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애틀 예선 대회에서 대상 한 명에 500달러, 최우수상 한 명에 300달러, 장려상 두 명에 각각 100달러씩. 그리고 참가상에는 20달러 상품권이 주어졌습니다. 한국 본선 대회는 7월 18일에서 21일까지 3박 4일 예정으로 열릴 것으로 알려졌는데 최우수상에는 UP 커티스 하이스쿨의 권민재 군, 우수상에 UP 커티스 하이스쿨 신강민 군, 알래스카에서 온 김영웅 군이 차지했으며. 장례상 두 명은 김혜슬 신다희 학생에게 돌아갔습니다. 한국 본선대회 3박 4일 참가자격 부여 학생은 항공료 일부를 지원받습니다.